자, 오늘 어떤 내용 소명하실 겁니까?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떤 내용 소명하실 겁니까?
햄버거집에서 노 전 사령관이랑 어떤 지시 받으셨는지 어떤 내용 논의하셨나요?
선관위 직원 납치 계획하셨습니까?
제이 수사단 만들었다는 얘기도 있던데 혹시 어떻게 구성하셨는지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까요?
모르고 있고 그리고 말씀하신 줄
노상원 알아요, 몰라요?
잘 모릅니다.
예비역 소장 육사 사십일 기 노상원 모른다고?
소령 때 일 년 딱 근무한 적이 있습니다.
박근혜 청와대에서 근무한 적 있어요, 없어요? 본인 근무했죠?
있습니다. 일 년 근무했습니다. 예.
노상원 씨 그때 경호차장 했죠?
그렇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몰라요? 그리고 김용현 장관 소개해준 사람이 노상원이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김용현하고 매우 잘 알죠?
전혀 제가 장관님이랑 처음 근무합니다.
이번 정보사령관 유임될 거라는 확신을 노상원과 김용현을 통해서 알았죠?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내가 다 알고 있으니까 처음 듣는 얘기 계속 이야기하세요. 그 다음에 박민우 후임인 김봉규 몰라요?
그 사령부 저희 인원입니다.
그렇죠. 정성욱 알아요, 몰라요?
알고 있습니다.
그럼 그들에게 이십 명 명단 누가 작성했어요? 이십 명 불러서 대기시켰다고 했는데 명단 누가 작성했냐고요?
그 인원들이 선별, 선발을 했습니다.
그 누가 선발했냐고.
지금 말씀하신 인원들이 선발.
정성욱, 정성욱, 김봉규가 선발했죠?
예.
정보사령관, 에이치아이디 통상 훈련 받을 때 무슨 복장으로 받습니까? 훈련복이 어떻게 돼요?
훈련복을 가지고 있습니다. 훈련복.
예. 그렇죠? 자, 에이치아이디 역할이 여기서 우리 민주당에서 체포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그건 아닌 거예요. 아니고.
예, 명확하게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뭔지 아시죠? 제가 이 질문의 의지, 의도.
모르세요?
잘 모르겠습니다.
에이치아이디 들어갈 때 뭐 입고 가요? 들어갈 때 뭐 입고 가요?
어디를 들어갈 때?
임무 할, 임무 수행할 때 뭐 입고 들어갑니까?
임무에 따라 다릅니다.
그렇죠. 예. 제가 공대학대장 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실제 에이치아이디 갔다 왔고요. 디엠지 돌파 훈련할 때 갔다 왔고요. 자, 초소부터 인민군 복장 입습니다. 이거는 조금 다른 거죠. 약간 소요. 이쪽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어요. 앉으세요.
십이삼 비상계엄 사태 이틀 전인 십이월 일일 경기도 안산 상록수역 근처 롯데리아. 노상원 예비역 정보사령관과 문상호 당시 정보사령관, 정보사 소속 정모, 김모 대령 이렇게 네 명이 점심 무렵 모였습니다. 당일 오전 문상호 사령관의 호출을 받은 정대령이 김대령과 먼저 도착했고 마지막으로 예비역 정보사령관인 노상원 씨가 나타났다는 게 정대령의 진술입니다. 그들은 햄버거부터 먹고 이야기하기로 했습니다. 햄버거를 먹고 난 노상원 씨는 중요한 임무가 있을 것이라고 입을 열었습니다. 이어 중앙선관위 전산 서버를 확인하면 부정선거 증거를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며 너희들이 전산실에 가면 된다고 했다는 겁니다. 정대령이 아이티 전문가가 없다고 하자 그냥 선관위에 가면 된다고도 했습니다. 정대령은 문 사령관이 이날 처음 계엄 이야기를 꺼낸 걸로 기억합니다. 문 사령관이 주차장에서 계엄이 만약 선포되면 당연히 장관님으로부터 명령이 내려올 것이라며 따라야 하지 않겠느냐고 말했다는 겁니다. 이에 앞서 노상원 씨와 문 사령관은 이미 한 달 전부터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민간인 신분이었던 노상원 씨는 지난 십일월 정대령에게 전화를 걸어 부정선거 관련 유튜브 영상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미 또 이 선거가 잘못됐다 이런 것들을 가스라이팅 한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진행된 걸로 봐서는 미리 좀 치밀하게 사전 모의가 있었다라고 보여지고 그 핵심에 노상원 전 사령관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정대령에게 전역이 몇 년 남았느냐고 묻고 많이 도와주겠다며 접근했다고 했습니다. 얼마 뒤 이번엔 문 사령관이 정대령에게 전화했습니다. 그는 공작 잘하는 열다섯 명 정도를 선발해 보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에 정대령은 대북 공작을 정말 잘하는 인원, 어학 능력을 갖춘 최정예 인력 열다섯 명을 뽑아 이들의 명단을 서류 봉투에 넣어 십일월 이십이일 문 사령관에게 제출했습니다. 경찰 특별수사단은 이들이 햄버거를 먹으며 대화하는 씨씨티비 영상을 확보하고 노상원 씨에 대해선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양소연입니다.